안녕하세요. 장수문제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인간의 수명에 관한 이야기로 주제를 선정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오십 년 전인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만 해도 한국인의 남녀 합친 평균 수명은 고작 육십에서 육십오 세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현재는 팔십오 세에 육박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더욱 길어지리라 예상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을 무렵인 육천 년 전에는 당시의 인간은 구백 살 이상을 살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도 그랬고 노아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기 전에도 이 우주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었다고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너무도 오래된 인간의 조상은 언급할 필요도 없이 인류의 비교적 직계조상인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에서 기원한 지가 삼십에서 사십만 년 전이라고 역사학자나 고고학자들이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호모사피엔스의 평균 수명을 서른 살에서 마흔 살 정도로 추정하는데 말 그대로 추정이지 정확한 건 알 길이 없겠지요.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를 묻는 게 아닙니다. 단지 인간 수명의 변천사를 알고 싶었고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시대와 미래의학 등의 디지탈 헬스케어 시대가 인간의 수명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하던 차에 재미로 해본 이야기입니다. 한편으로는 한평생 한 분야에서만 전념해서 살아온 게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자기 분야에선 전문가라 할지라도 여타 분야에선 그럴 수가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현재 수명으로는 많은 일을 하기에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망상도 해봅니다. 그러니 기본적으로 시니어들은 시간을 아껴서 유용하게 쓸 것을 권하며 건강관리에 힘써 수명을 연장해 더 많은 일과 봉사 등의 의미 있는 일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사설이 길어졌는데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현 시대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지요. 특히 인공지능의 출현은 과히 혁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대략 이백오십 년 전의 서구 산업혁명에 버금가는 놀라운 혁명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은퇴를 한지라 사 차 산업혁명 중에서도 인공지능을 이용한 시니어나 노인들의 미래의료나 진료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관해 매우 관심이 높습니다. 고령화로 인한 노인들의 의료 서비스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또한 에이아이를 이용한 미래 의료는 인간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게 해줄 것인가? 또한 디지털 헬스케어는 무엇이며 우리의 의료 진료를 어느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주며 의료기술을 한층 발전시켜 인간의 수명 연장에 도움을 어느 정도 줄 수 있을까? 하는 면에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미 인공지능 의료 시스템 왓슨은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어 의료진을 도와온 지는 십 년이 조금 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도 아이비엠 인공지능 시스템 왓슨을 몇 년 전에 도입해 몇몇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라 환자의 각종 엑스레이 영상 판독이나 환자의 데이터 수집 및 분석, 치료 방법의 제시 및 결과의 예상, 환자를 모니터링하는 각각의 환자 데이터 수집 등 주치의가 시간을 많이 세이브할 수 있도록 여러 면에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별 맞춤 처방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환자의 질병이나 증세의 호전율이 상승될 것이고 인간 의사의 부담과 수고가 많이 덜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가까운 미래에는 세밀하고 중대한 수술을 하는 데에도 인공지능 의사가 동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일부 수술은 주치의와 함께 동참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도적인 단독 수술이야 불가능하겠지만 인간 의사의 원격 조정에 의한 수술은 가까운 미래에 얼마든지 가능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더불어 가까운 미래에 거동이 불편한 환자는 병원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원격으로 진료를 받게 될 날도 머지 않았다고 봅니다. 에이아이 의사가 이미 모니터링한 데이터를 통한 화상 진료를 통해 맞춤 처방을 내리게 될 것이고 환자도 의사도 많은 수고를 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직은 시기상조라고는 하지만 반쪽짜리 에이아이 의사가 곧 각자의 주치의가 될 날도 머지 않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차라리 저로서는 법적인 문제만 없다면 에이아이 의사를 집에 하나 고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환자가 많은 집안이라면 금상첨화가 될 겁니다. 또한 인공지능을 이용해 신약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하니 빠른 시일 내에 불치병에 도움이 되는 약이 출시되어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많은 환자에게 새 생명을 주었으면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개인의 방대한 빅데이터 수집과 유전체 분석 기술을 통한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통해 의료의 혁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말은 요즘 흔히 하는 말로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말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을 이용해 의료 서비스에 접목시켜 개인 맞춤형 진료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재생의학과 줄기세포 치료, 장기복원이나 교체에도 디지털 헬스케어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혁신적인 새로운 의료기술의 발전과 디지털 헬스케어는 인간의 평균 수명을 더욱더 연장시켜 초고령 사회로 가는 길을 가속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디지털 헬스케어가 왜 인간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지에 관해 더욱 심도 있게 알아보지요. 결과적으로 고령화로 인한 사회적 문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도 짚어보겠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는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 모바일 앱, telemedicine과 같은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은 개인의 건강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개인에게 맞춤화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 그리고 효율적인 치료를 가능하게 하겠지요. 노인들이 디지털에 익숙해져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를 이용한 의학기술의 발전은 질병 치료와 관련하여 기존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유전자 치료, 줄기세포 치료, 인공장기 등 최첨단 의학기술은 기존의 치료가 어려웠던 질병들을 치료하거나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데 점차 성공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지요. 게다가 디지털 헬스케어와 의학기술의 발전은 공공보건과 질병관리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빅데이터 분석, 에이아이 기반 예측 모델링 등을 통해 보건당국은 감염병 유행을 빠르게 감지하고 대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디지털 헬스케어와 의학기술의 발전은 노인 인구의 건강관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며 사람들이 더 오래 살면서 노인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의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관리하는 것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디지털 헬스케어와 의학기술의 발전은 노인들이 더욱더 건강하고 질 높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질병의 치료도 그러하거니와 노인 질병의 예방에 중점을 두어 예방의학이 더욱더 진보하리라 예상됩니다. 따라서 디지털 헬스케어와 의학기술의 발전은 인간 수명의 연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이러한 발전은 개인의 건강관리부터 공공보건, 노인 인구의 건강관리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진척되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좀 더 구체적이고 심도 있는 의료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 알아볼게요. 미래 의학기술의 여러 연구와 예측에 따르면 주요 기술들이 어떻게 수명 연장에 기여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재생의학과 조직공학의 발전인데요. 재생의학과 조직공학은 손상된 조직과 장기를 복원하거나 교체하는 기술을 포함합니다. 줄기세포 치료와 삼디 바이오프린팅이 발전하면서 신체 손상 회복과 장기 기능의 향상이 가능해져 인간의 수명 연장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둘째는 유전자 편집 기술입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은 유전적 결함을 수정하여 유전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인간의 건강 수명을 연장시키고 유전적인 질병에 의한 사망률을 감소시킬 것입니다. 셋째는 나노기술인데요. 나노기술은 질병의 조기 진단과 표적 치료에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나노입자를 이용한 약물 전달 시스템은 약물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여 치료 효율을 높일 것입니다. 또한 나노로봇 기술은 혈관 내부를 정화하거나 손상된 세포를 수리하는 등의 직접적인 치료 방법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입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은 개인 맞춤형 의학의 발전을 촉진합니다. 이를 통해 질병의 조기 발견, 예방 조치, 효율적인 치료 방안 등이 가능해지며 언급했듯이 에이아이를 통한 예방의학에 중점을 둘 것으로 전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건강관리 측면인데요. 웨어러블 기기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지속적인 건강 모니터링은 건강관리 방식을 혁신할 것이며, 이러한 기술들은 개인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질병의 조기 발견 및 관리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적으로 미래 의학 기술의 발전은 인간의 수명을 현저히 연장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명의 연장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가능하게 하여 건강 수명의 개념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적 진보가 사회적, 윤리적 문제를 수반할 수 있으므로 기술 발전과 함께 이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와 준비가 필요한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로봇을 인간 생활의 어느 영역까지 적용할지가 관건인데요. 인간이 인공지능을 창조했으니 마땅히 인간이 책임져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혹시 개인적인 기우라고 생각하지만 나중에라도 인공지능이 더욱 발전하면 그들도 사람처럼 후손을 남기고 싶어 하지 않을까 하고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해봅니다. 에이아이 스스로 인간처럼 뇌의 감정을 가지게 되어 그들이 작당해 주인인 인간에게 총뿌리를 겨누게 되는 최악의 시나리오도 발생하지 않을까요? 마치 영화가 현실이 되는 것처럼 말이죠. 제가 좀 너무 나갔나요? 마지막으로 의학의 혁신적인 발전은 개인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떤 변화를 줄지 예측해 보겠습니다. 의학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인간의 수명 연장은 사회, 경제, 개인의 삶의 질 등 다양한 측면에서 뚜렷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사회적 변화로는 인간 수명의 연장은 인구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고령 인구의 비율이 증가함에 따라 정부는 연금, 건강보험, 노인복지 등 사회보장제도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의 세대 간 협력과 지식 전달 방식도 변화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경제적 변화로는 수명 연장은 노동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퇴직 연령이 늦춰지고 경력의 다양성과 재교육의 필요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경제 계획과 투자에 대한 관점도 변화할 것이며 고령화 사회에 적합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서비스가 등장할 것입니다. 건강관리의 변화로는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만성질환 관리와 노화 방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입니다. 건강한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중요해짐에 따라 예방의학과 맞춤형 의료 서비스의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와 웨어러블 기기를 통한 지속적인 건강 모니터링이 일상화될 것입니다. 의료 혁신으로 인한 수명 연장은 개인의 삶의 질과 삶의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길어진 삶은 교육, 경력, 여가 활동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을 요구하며 개인의 삶의 목표와 가치관에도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개인의 건강관리와 웰빙에 대한 인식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또한 인공지능을 이용한 수명 연장 기술의 발전 시에 윤리적, 법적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생명 연장 기술의 접근성과 분배의 공정성, 개인정보 보호, 인구 증가에 따른 자원 배분 등의 문제가 대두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인간 수명의 연장은 사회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다양한 도전 과제를 제시할 것이며 이에 대한 준비와 적응은 정부와 사회와 각 개인의 몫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미래의 인공지능 의료가 인간의 수명을 과연 연장시킬 수 있겠는가 하는 면에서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해졌으면 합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